오늘은 불로동에 위치한 전국 다육농원 수입다육 도매 전문센터에 나왔습니다. 이곳에는 어, 처음 출시되는 창들과 또한 선인장들이 많이 있답니다. 택배도 가능하고요. 어, 오늘 저와 같이 이곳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말이 필요 없는 작품이랍니다. 제가 한아름을 안아도 다 안을 수 없을 정도의 대품이랍니다. 아, 대단합니다. 단자금호, 단자금호 이만 원이랍니다. 단자금호.
주인이세요?
호리다래요. 호리다. 만 원인데요. 초록초록한 잎새가 많이 나와 있는 그 안에 자세히 보세요. 큰 몸들이 들어있답니다. 안에 몸이 보이시나요? 호리다랍니다. 호리다. 만 원이랍니다. 이 아이들은 아부델쿨이랍니다. 사십만 원이고요. 굉장히 커요. 얼마나 오래 묵었으면 이럴까요? 아부델쿨이랍니다. 와, 한참 올라가야 끝까지 올라갈 수가 있네. 와우, 이야, 대단하다. 이렇게 오래 묵었으니까 사십만 원 받을만 하네요. 이렇게 키우려면 과연 몇 년이나 키워야 아, 키울 수 있을까요? 와, 대단합니다. 아, 드디어 얘 이름을 알았네. 이렇게 솜털을 아니면 거미줄 뒤집어 쓰고 있는 얘가 누군가 하고 있었지만 이제 보니까 환락이래요. 환락. 환락. 아, 이름이 환락이래요. 환락. 야, 근데 얘 좀 봐주세요. 얘는 이 솜털 사이로 와, 창처럼 너무나 많은 가시를 밖으로 내보내고 있네요. 유독 얘만 이렇게 가시를 바깥으로 쏘아내고 있네. 이야, 환락, 환락이랍니다. 환락. 환락이랑 또 다른 모습의 선인장이랍니다. 얘는 조금 다르죠. 환락하고. 얘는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바깥으로 가시를 너무나 많이 쏘아내고 있습니다. 라이온 금입니다. 삼만 원이래요. 라이온 금. 환락하고는 또 다른 모습이랍니다. 라이온 금. 얘는 환락. 얘는 라이온 금. 요렇게 노랗게 생긴 선인장도 있네요. 정말 신기한 선인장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선인장과 다육이를 중점적으로 하시는 농장인데요. 정말 묵은둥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캡처하셨다가 전화로 주문하시면 된답니다. 택배 가능해요. 얘 한번 보셔요. 밑에는 완전히 살 것 같지 않은 모습을 하고 있는데 위에서 이렇게 예쁜 초록초록한 잎을 내고 있답니다. 서큘라텀입니다. 서큘라텀. 선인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셔서 어, 보시든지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것이 있으면 찜하셔서 어, 택배 가능해요. 인삼처럼 생긴 모양도 있고요. 요거는 인삼처럼 생겼죠. 밑이 뿌리가. 그러면서 위에 잎이 초록초록 있답니다. 택배 가능해요. 와룡목이랍니다. 어떻게 수형을 이렇게 예쁘게 잡았을까요? 와, 정말 예쁘게 수형을 잡았습니다. 와룡목입니다. 대정기린이랍니다. 아, 끝에 눈꽃이 핀 것 같이 아름다워요. 그 눈꽃같이 핀 곳에는 전부 다 날카로운 가시가 자리하고 있네요. 예쁘다고 눈꽃이라고 만지면 정말 큰일 나겠네요. 대정기린이랍니다. 대정기린이랍니다. 얘는 스텔라타, 스텔라타. 정말 한, 하나하나 아이 신기하고 대단합니다. 스텔라타 이만 팔천 원이래나요? 얘는 거미줄이라 해야 할까? 솜털이라 해야 할까? 꼭 뒤집어 쓰고 있는 백성이랍니다. 국민이 아닌 백성. 너무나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얘는 백성 만 이천 원이고요. 조금 더 큰 백성, 얘는 이만 원이랍니다. 오세요. 이 농장에는 우리가 정말 보지 못했던 신기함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농장에는 선인장과 다육이를 중심으로 키우고 있는데요. 우와! 비행기가 머리 위로 지나가고 있어요. 아, 대단하다. 스파이널 회오리래요. 쭉 뻗어 올라가다가 위에서 회오리를 쳤네요. 그래서 이름이 스파이널 회오리랍니다. 회오리를 치고 있다고 회오리라고 하네요. 금사자 금입니다. 저 처음 봤어요. 우리님들 이런 다육이 보셨나요? 선인장이겠죠? 금사자 금입니다. 만 육천 원이고요. 오, 너무나 신기하게 생겼어. 가까이서 찍어 볼게요.
알비시마, 알비시마 육천 원이래요. 신기하게 생겼어요. 알비시마. 톱스, 얘 이름은 국수옥이랍니다. 국수옥. 국수옥인데 육천 원이라고 하네요. 국수옥 육천 원이랍니다. 전국 택배 가능하고요. 지금은 비수기라 물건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랍니다. 씨투 오천 원이고요. 오체미아나, 오체미아나 팔천 원이랍니다. 말이 필요 없는 작품이랍니다. 제가 한아름을 안아도 다 안을 수 없을 정도의 대품이랍니다. 아, 대단합니다.